밖에 눈 온다고요? 지금 뉴욕에 계신 거 아니에요? 밖에 눈 오는 거면 뉴욕에, 뉴욕에 데이터 쓰라고? 네, 화질 모자이크라 그래가지고 지금은 모자이크예요? 지금 화질 좋아요? 지금 화질 좋아요. 지금 화질 좋아요? 화질 좋아요 지금? 화질? 아잇? 아니면 진짜 아니 화질 좋냐고. 아니 화질 얘기 좀 해다. 아, 화질 안 좋아요? 네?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다고? 나 지금 와이파이 껐는데? 통신사와 한번 연락을 해서 조치를 한번. 나는 왜 맨날 이러지? 라이브 개똥이라고? 응? 어두워서 그런 거예요? 지금 어때요? 오? 오? 어때요? 아, 나 이거 고정, 이거 풀고 싶은데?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오케이. 그래서 또, 아.